안녕하세요. 쉽게 말하는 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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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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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에게 물음표가 있나? 나에게 화살표가 있었다. <laughs> 네, 코드입니다. <laughs> 오늘 즐길거리 메이플스토리 투 <clears throat> 가봅시다. Hi.
음.
아, 왔군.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에헤, 네, 에, 에. 인력 부족인가? 왜 자꾸 나를 이렇게 시키지? 아, 인력 부족이지. 어.
어허.
에헴. 카트반이 어둠의 땅으로 사라지고 나서 수호군 내부에서는 카트반을 추적할지 여부에 대한 논의가 있었네. 그가 어둠의 세력과 규합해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서둘러 추적하자는 의견과 당장 섀도우 게이트를 방어할 인력도 부족하다는 의견으로 팽팽히 맞섰지. 그러다 얘기는 카트반을 따르던 자들이 아직 다크윈드와 수호군에 남아있다는 데까지 이어졌고, 우선 내부의 첩자나 다름없는 그들부터 찾아내는 것이 급선무라는 결론에 이르렀네. 하지만 비밀리에 진행해야 하는 일이라 아무에게나 맡길 수 없는 노릇. 당연히도 여제 에레브에게 용사로 인정받은 자네를 떠올릴 수밖에 없었다네. 어, 어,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맡아서 진행해보겠습니다. 다행이군. 근위대에서도 섀도우 게이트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네. 근위대장 프레이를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디서부터 일을 진행해야 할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야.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허. 에이, 카트반의 끈앞을 내가 다 잡아서 어, 쓰담쓰담 해줄게. 허, 허, 아, 아, 아. 잠깐 상담을 좀.
무슨 일인가?
코드, 어쩐 일인가? 저, 카트반 잔당을 찾아 소탕할 일을 맡긴 했는데 저기 좀 도와주심이 잘 됐군. 자네가 적임자라는데 나도 동의하네. 이렇게까지 나면 좀 쑥스러운데?
항상 신중하게 행동하도록.
왕실 무기고 도난 사건 등 아직 세세하게 조사할 사항이 남아있어. 근위대에서도 카트반이 남긴 흔적들을 조사 중이다. 자네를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도울 테니 필요한 게 있으면 얘기하게. 저 그럼 다크윈드 본부 대장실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습니까? 마침 다크윈드 본부 대장실에 조사대원이 나가 있는 상태라네. 자, 그럼 그쪽에 합류할게요. 지금 다크윈드 본부 대장실에 가면 그를 만날 수 있을 거야. 만날 수 있을 거야. <clears throat> 갑시다. 뭐야, 뭐야, 뭐야. 어, 저 조사대원? 아, 코드님이시군요. 어쩐 일이신지요? 저, 카트반 잔당에 대한 단서를 찾고자 왔는데. 아, 그렇군요. 저도 이제 막 조사를 시작하려던 참이었습니다.
어떤 식으로 조사를 진행할까요? 자, 구획을 좀 나눠서 살펴볼까? 알겠습니다. 저는 입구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아하, 더그더그더그더. 수상한 평면도. 어허? 뭐 좀 발견하셨습니까? 자, 이게 평면도를 좀 발견했는데 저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충분히 봐봐. 코드님이 발견하신 건 이곳 평면도인데 뭔가 좀 이상하네요. 숨겨진 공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숨겨진 공간?
차!
여긴 아니요. 우와차! 어, 어, 딱 보 여기지 뭐. <laughs> 책상 치우기, 책장 치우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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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우와? 우와?
난로 끝이다!
어허? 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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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로.
후원차!
어허, 어허. 어, 뭔가 주웠다. <laughs> 어, 어, 어. 역시 숨겨진 공간이 있었군요. 자, 거기서 이걸 발견했는데 태운 지 얼마 안 된 것 같군요. 그렇다면 불과 얼마 전까지 누군가 이곳에 있었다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오기 전에 카트반의 부하들이 이곳에 있었던 게 틀림없습니다. 한 발 늦은 모양이네요. 네, 그럼 이곳에 누가 드나, 들었는지 좀 확인 좀 해보자고. 이곳 경비는 다크윈드 에반이 담당하고 있으니 그에게 물어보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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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반이는 얘가 좀 고생을 해서 그렇지 카트반의 끈앞으로는 아니었어. 응. 나의 말을 잘 들어줬거든. 그랬지? <clears throat> 아, 코드님, 저한테 궁금한 게 있나요? 저기 저, 조금 전에 누가 여기 좀 들어왔었나? 아, 코드님, 그리고 조사대원 뿐이에요. 저, 그럼 혹시 대장실에 비밀 공간이 있었는데 알았어? 비밀 공간? 아니요. 그런 곳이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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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얘는 끄나풀이 아니었어. 서, 설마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저는 카트만의 정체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다고요. 다크윈드 본부 대장실에 비밀 공간이 있다는 얘기도 저, 지금 처음 들었고요. 저, 저를 이번 사건과 연관시키지 말아줘요. 전 그저 일개 다크윈드 대원이고 이곳에서 성실히 근무해왔을 뿐이란 말입니다. 음, 왠지 얘는 그럴 것 같아. 에, 에. 한번 난장판! 아, 아, 난장판!
별로 끝이다!
별로 안 센가? <laughs> 아, 이걸로는 뭔가를 못 부수는군. 에이, 갑시다.
다크윈드 에반이 뭐라 하던가요? 저, 걔는 좀 정말 억울한 것 같아요. 아, 그랬군요. 음, 건성으로 대답을 해? 이럴 수가. 레논 그리고 코드 두 사람에 대한 복수를 맹세라고 적혀있어요. 아무래도 두 분 모두 조심해야 할 것 같은데, 여기 왕궁 지하 감옥에 대해서도 뭐라고 적혀있는데, 왕궁 지하 감옥에 갇힌 음, 그다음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네요. 저 왕궁 지하 감옥에는 레이먼이 갇혀있는데. 어, 그러네요. 카트반이 궁지에 몰린 건 레이먼 탓이잖아요. 아, 아무래도 왕궁 지하 감옥에 가봐야겠어. 아, 그, 그게 좋겠네요. 나 카페 가볼게. 뭐, 왜, 왜 이래, 왜 이래.
틱! 느려 느려! 차! 차! 걸로 끝이다! 알려주지!
헐, 헐, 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차! 틱!
안 보인다? 코드님이시군요. 덕분에 저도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 그런데 레이먼이 납치됐어요. 날개 달린 자와 그 수하들이 납치해갔습니다. 어, 레이먼이. 제가 놈들이 한 얘기를 들었어요. 목적지가 골드스 제약 공장이라고 했어요. 놈들이 떠난 지 얼마 안 됐으니 서둘러 놈들을 쫓아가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 너는 포탈을 열 수 있는 아주 가, 강한 아이였구나. 가볼게. 뭐야? 차차차차차차차차차. 아, 아, 이, 이, 에이, 제이.
걸로 끝이다!
어, 한 방에 안 죽는다.
후원차! 차! 끝장이다! 차!
빨리 빨리. 여긴 아니겠지 당연히. 자, 무시하고 빨리. 아, 여기다.
걸로 끝이다! 후원차! 날려주지!
빨리 들어가자 빨리. 어, 레이먼이 너무 늦게 도착한 모양이다.
레논 역시 위험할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레논.
아.
코드, 카트반 장단들에 대한 조사는 잘 이루어지고 있나? 저 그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레이먼이 이렇게 이렇게 레논이 저 위험해. 아, 그랬군.
어허.
그런데 왜 이곳에? 자, 레논은? 레논은 이브와 수호군 연방 본부에 있네. 어째서 레논을 찾는 거지? 저, 레논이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아, 그럴 수 있겠군. 아, 아 진?
응? 무슨 일인가?
카트반이라면 레이먼 이상으로 레논을 미워하겠지. 레논의 신변을 보호하는 일에 최선을 기울이겠어. 그나저나 다크윈드 내부에 카트반 잔당이 정말 존재하는 건가? 당황스럽군.
범죄를 저지르는 이들은 용서할 수 없어.
근래 들어 다크윈드 내에 내부에 적이 존재한다는 소문이 퍼지는 바람에 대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 어디서부터 소문이 시작됐는지 모르겠지만 거짓이라고는 말할 수 없는 노릇이나, 아, 나 역시 혼란스러워.
너는 지키고 싶은 것이 있나?
알론 대장님은 혼란을 타개하고 분위기를 전환시키기 위해 레논을 다크윈드 수장으로 앉히길 제안하셨지. 윈스틸터 대장님이 인정한 후계자가 레논이긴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조직의 적으로 취급했던 자를 하루아침에 수장으로 인정하기는 쉽지 않을 거야. 그, 그렇겠지? 응. 적이었던 사람이었는데. 예.
<laughs>
내부에 적이 있다는 불안감을 쉽게 지우긴 힘들겠지. 하지만 믿고 의지할 대상이 생기면 불안감도 다소 누그러지지 않을까? 그, 그렇겠지 또. 맞는 말이야. 어.
음.
역시 본인 의사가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 레논에게 현재 상황을 알려주고 다크윈드 대장직에 대해 의사를 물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말이지. 야, 그게 좋겠네. 역시 그걸 나, 날 시키겠지? 그럼 자네가 레논과 얘기해보도록 해. 역시. 아, 이게 선경지명? <laughs> 맞지, 선경지명. 미래의 일을 알고 있는 그런. <laughs> 가봅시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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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니야 이브야. 한 번에 삭 삭. 아, 아. 이거 꼭 이렇게 올라갈 거만. 아, 됐다. 안녕 레논. 아무래도 이브가 마음의 여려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는 것 같아. 그나저나 무슨 일이지? 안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건가? 자, 근데 다크윈드 내부의 상황과 저 다크윈드 대장직이 이래 아, 아. 내 의사를 물어보는 거라면 나보다는 블랙아이가 다크윈드 대장으로 더 적합할 것 같아. 비록 다크윈드를 탈퇴해 한버스를 조직하긴 했어도 나보다 더 오랜 시간 대원들과 교류를 했으니 말이야. 어, 그것도 일리가 있구만. <laughs> 나 지금 너무 팔랑귀인가? <laughs> 땀 필요 없어. 블랙아이를 만나 의사를 물어보는 건 어때? 자, 그러면 블랙아이도 의사를 한번 물어볼게요. 그래, 고맙다. 실은 다크윈드 대장직이 지금의 나에게는 부담되는 자리이기도 해. 카트반과의 대결이 아직 마무리된 것도 아니고. <clears throat> 그렇지? 음, 가, 가볼게요. 뜨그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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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그등.
음, 무슨 일이지?
마침 잘 알았어. 그러지 않아도 너한테 할 얘기가 있었거든. 아, 날 찾아온 이유가 있을 테니 우선 자네 얘기부터 들어보지. 자기 다크윈드 대장직 좀 어떻게 생각하셔? 다크윈드를 떠난 이유가 레논의 누명과 카트반의 독선적인 운영 때문이었으니 이제 다시 돌아가지 못할 이유는 없지. 하지만 대장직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어. 음, 다른 동료들이 원하고 다크윈드가 제 모습을 찾는데 도움이 된다면 한번 고려해볼게. 오, 이 사람은 긍정적이네. 전부 떠넘기기 바빴는데.
이 도시에는 많은 비밀이 숨겨져 있어.
자, 이제 내 이야기를 할 차례군. 근위대나 수호군뿐 아니라 험프스에서도 카트반 잔당들에 대해 조사를 해왔어. 이미 자취를 감춘 이들도 있지만 여전히 잔당들이 남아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걸 눈치챘거든. 게다가 그들이 너를 해하려 한다는 정보도 얻게 되었어. 자, 그건 알고 있는데. 그래? 그럼 녀석들의 음모를 이용해 카트반 잔당들을 유인해보는 건 어떨까? 자, 그럼 구체적인 방법을 나에게. 관심 있나 보군. 아, 아, 있지요, 있지요, 있지요. 하지만 그거는 다음 시간에. 카트반 장당은 이제 처리해야지 이제. 어? 이, 이, 이 카트반의 끄나풀들을 어? 정리해야지. 네, 오늘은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쉴 틈 없이 몰아쳐주지.
즐감하셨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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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 이렇게 꾹꾹꾹꾹꾹꾹꾹꾹꾹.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빨간색을 한번 회색 될 때까지 한 번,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laughs> 네, 즐감하셨다면 <laughs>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